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영상입니다. 자, 영상 언제 올린지가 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오래됐는데요. 오늘 저한테 이제 원포인트 레슨 의뢰하신 분하고 레슨하기 전에 이제 한번 이제 스타일을 파악하기 위해서 게임 두 게임 하기로 했습니다. 노핸디 게임으로 한 게임 하고 핸디 게임으로 한 게임 해서 끝나고 나서 이제 좀 문제점이나 궁금한 점들 레슨해 주기로 해서 또 선뜻 이렇게 영상도 먼저 찍자고 해주셔가지고 오랜만에 찍게 되었습니다. 음. 김동천님은 이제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조금 동네에서 그냥 이렇게 재미로 좀 치시다가 작년부터 좀 본격적으로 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구력은 이제 조금 짧은 편입니다. 근데 어 이렇게 연습할 때 포핸드 치는 거 보면은 포핸드는 이렇게 나쁘지 않은 걸로 좀 보이고요. 네. 쇼트도 지금 공은 잘 들어가는 것 같이 보이는데 음, 몸풀기긴 하지만 약간 자세가 좀 크고 좀 탄탄해 보이지가 않아요. 음, 조금 쇼트 할 때 조금만 한 반발짝만 앞에서 붙어서 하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커트를 해보는데 지금 제가 볼 때는 요 지금 포핸드, 뭐 드라이브, 쇼트, 이제 커트 이렇게 연습하고 있는데 커트가 지금 제일 불안해 보여요. 음, 공이 좀 지금 날려, 날려다녀요. 어, 이렇게 힘있게 이게 좀 뻗어서 오는 게 아니고 공이 좀 자세나 공 구질이 조금 불안해 보입니다. 그래서 커트 연습을 조금 나중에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다 게임하기 전인데도 벌써 파악이 되더라고요. 네. 어차피 노핸디 게임이라 뭐 이렇게 승패가 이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 그냥 어떻게 치시나 스타일 파악할 겸. 음, 지금 두 포인트 다, 예, 칠 점은 했는데 잘하셨습니다. 예, 이게 공격적으로 어차피 지금 상대가 자기보다 고수기 때문에 나이스. 어, 처음에 이쪽에서 서브 넣는 거 보고 좀 놀랐어요. 저도 이쪽에서 서브를 많이 넣는데 예, 오 대 일.
나이스. 어, 지금 좋아요. 지금. 네, 플레이 좋았어요. 아, 잘 해놓고 거기서도 이제 좀 항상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 준비 안 하고 가만히 서 있다가 찬스볼을 오히려 상대에게 찬스를 줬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좀 자세 낮추시고 좀 잔발 뛰시고. 음, 나이스 서브. 오, 이 서브가 되게 좋아요. 이 서브는 조금 감춰놓으셨다가 나중에 이제 잘 도, 도는 분이나 포핸드가 좀 안 좋은 분한테 쓰면은 잘 먹힐 것 같아요. 네, 리시브 좀 떴죠. 제가 미스하긴 했지만. 그래서 나중에 백서브 받는 거 이제 레슨 때 조금 알려드렸는데 그 참고하셔가지고 앞으로 좀 연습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같은 거 이제 커트, 제가, 제가 커트를 이제 위에서 찍으니까 공격을 쉽게 못하고 점수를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커트 강조를 많이 했는데 커트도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커트가 게임에 일단 제일 기본 중에 하나예요. 지금도 커트로 먹었죠, 점수를. 좀 전에 리시브도 제가 커트로 땄고, 십일 점 중에 커트로 점수를 맘먹고 내면 한 여섯 점 반 이상이 커트로 점수를 먹고 이룰 수가 있습니다. 커트를 엄청 잘하셔야 돼요. 커트가 좋으면 이제 리시브도 좋고 게임하기가 편해지거든요. 아직은 구력이 짧아서 어, 커트인지 서브가 커트인지 횡인지 좀 구분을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조금 기다렸다가 좀 구분을 하시면서 안전하게 치시는 걸 좀 좋겠고, 나이스. 나이스. 그리고 서브 놓고 삼 구 드라이브 하실 때 공 안 보고 너무 빨리 앞으로 들어오려는 경향이 있고요. 나이스. 아, 잘했는데. 또 치고 나서 좀 서 있었어요. 치고서도 한 잔발을 한 한두 번 이렇게 딱딱 뛰셔야지 이게 준비가 되거든요. 좀 자세가 높았죠, 이것도. 음, 이것도 조금 빨라요. 어. 그리고 자세도 약간 높았고, 커트볼 드라이브 할 때는 또 자세를 특히 더 낮춰야 돼요. 이거는 횡서브였는데, 음, 스윙을 너무 들었고, 위로 들었고. 음, 이거 좀 급하니까 지금 헛스윙도 나오죠. 헛스윙 나오고 좀 범실 나오고. 나이스. 예. 예, 그러니까 삼 구는 좀 이렇게 가볍게 하나 올리고 오 구째 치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러면 좀 고, 게임이 좀 안정감이 생기거든요.
삼 구를 좀 서브 놓고 과감하게 할 때는 이따가 핸디 게임 같은 거 할 때 자기보다 고수랑 이제 핸디 바꿔 할 때는 좀 과감하게 해서 됩니다. 선발 뛰셔야 되고. 나이스. 그러니까 스타일은 나쁘지 않아요. 스타일은 나쁘지 않고 이제 구력이 짧아서 아직은 이제 이것도 회, 커트 회전이 많이, 많이 먹질 않았는데 스윙을 너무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 구력이 짧아서 지금 회전을 잘 못 보시는 것 같고, 뭐 자기보다 고수랑 치면 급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그건 어느 누구나 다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음, 나이스. 그러니까 서브가 회전이 많고 좋으셔서 제가 리시브 했을 때 그 회전이 조금 삼 구째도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좀 흔들릴, 공이 흔들릴 거예요. 그걸 무리하게 치지 마시고 삼 구 드라이브를 좀 안전하게 루프식으로 올리는 연습을 많이 하시고, 네, 오 구째 이제 스매싱을 때리든지 드라이브를 하든지 좀 그렇게 착실한 플레이를 좀 연습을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커트 연습하고 쇼트 연습은 필수입니다. 세이크가 먼저 선제를 걸더라도 어, 쇼트로 버틸 줄 알아야 되고, 또 레슨 때 말씀드렸지만 커트로도 게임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커트가 탄탄해져야 됩니다. 제가 일부러 핸디 게임하고 이렇게 노핸디 게임하고 한 번씩 하자고 했어요. 어. 왜 그러냐면은 이게 노핸디 게임에 하는 게임하고 핸디를 바꿔 하는 게임하고 좀 전략이 틀리거든요. 그거를 조금 구분해서 치실 수 있나 그냥 보, 보고 싶어가지고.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어, 지금, 지금 잘했어요. 미스는 했지만은, 예, 플레이가 약간 이런 식으로 맨 마지막도 조금 자세를 더, 더 낮추면서 약간 앉으면서 드라이브를 하셨으면은 공이 들어갔을 수도 있는데, 조금 드라이브 하실 때 조금 자세가 높습니다. 전체적으로. 나이스. 빨리 들어와야 돼. 그치? 네, 그치. 그렇게 들어와야 돼요. 하나 살리고서. 네, 스타일은 나쁘지 않아요. 좀 구력이 쌓이시고 조금 보강만 하시면은 앞으로 조금 발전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네.